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은 무료 앱테크 채널 금기쁨 채널을 시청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진코인에 관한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속보를 전해드리기 전에 금기쁨 채널에서 최근에 영상을 공유했던 것 중에서 두 가지는 반드시 다시 한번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왜냐? 진코인의 비전과 이해를 돕기 위해서 꼭 필요한 영상입니다. 자, 그리고 진코인 OTP 등록을 아직 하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이 블로그 포스팅글 좌표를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요. 반드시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표시되셨죠? 터치하고선 그대로 진행하시면 됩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는 진코인이 방금 전에 공지한 내용입니다. 자, 어떤 내용을 담겨져 있는지 제가 요약해서 그리고 풀이해서 여러분한테 공유하겠습니다. 자, 진코인이 매우 중요한 공지를 하였습니다. 내용을 요약하자면 아래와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두 번째 화면은 우리가 진코인에 접속을 했을 때 앱 하단에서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. 자, 현재 약 380만 개 이상의 진코인이 채굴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활성 사용자 5만 명, 그리고 500만 개 진코인이 채굴이 되면 중요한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. 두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이 돼야 되는데 사용자 5만 명은 곧 달성될 예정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500만 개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. 이것도 지금 정도의 수준이라고 한다면 바로 시간 문제다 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떠한 중요한 변화가 있을까요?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채굴 속도 반감기를 또 한 번 맞이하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진코인 오픈 거래입니다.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. 안정적인 KYC 인증을 하기 위해서는 곧 새 버전으로 업데이트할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. 채굴한 진코인을 전자지갑으로 인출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입출금 그리고 스왑을 진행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현금성을 갖기 위해서는 GA, 즉 이체 수수료죠. 이 부분이 어떤 수단 그리고 어떤 조건으로 사용될지가 중요할 것으로 판단을 해봅니다. 자, 그리고 상장이 아닌 내부 거래로 예상을 합니다. 다양한 범위의 이 가설은 일부 또는 전부가 액션이 될 가능성이 있음을 미리 밝혀두겠습니다. 자, 세 번째, 상장 로드맵을 발표합니다. 진코인 측은 하나 이상의 거래소에 상장될 것이라고 밝혀둔 적이 있습니다. 비공식적인 이슈가 공개적으로 오픈되는 것을 의미합니다. 정말 중요한 두 가지 이슈네요. 네. 자, 그리고 아래 이미지는 진코인을 행운의 프로젝트라고 표현하는 유저의 글입니다. 진코인의 빠른 행보는 참 경이롭죠. 하지만 지금의 행보가 우리들의 바람처럼 행운의 프로젝트가 될지 아니면 거래 수수료를 위한 액션에 불과할지는 가까운 미래가 증명할 것입니다. 자, 이상으로 진코인의 매우 중요한 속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